아무튼 자, 게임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햇용 어떤 게 나오냐. 자, 화공 마공으로 하겠습니다. 이, 첫 판은 언제나 It's real.
아, 이제 개 못하네, 진짜.
음, 아직 게임을 시작을 안 했어요. 픽창인데 뭘 개못해요. 아, 뭔 애니비아야. 또 시작이네. 아, 아, 진짜 계열받는다 진짜. 네, 자, 용확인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삐용. 아! 봐라. 라.
해만추.
아, 패만추 안 받아요. 패배했을 때 미션은 받지 않습니다.
승리 시시
백미야 믿어도 돼?
나는 믿어도 되거든? 근데 애니비아는 믿으란 말 못하겠다.
장신구 안 바꾸냐? 아 진짜 늙기 싫다.
아, 뭐가 레벨 일 때 못 바꿔 이 바보 멍청아. 나이스! 요네! 그렇지! 너 다음 혹하게 욕심 있구나. 아야. 야야야, 너무 맞는데. 너무 맞는다. 너무 맞아. 조심해. 일단 지금 파란 자명종 mana 없거든요. 도와주세요. 피해주고. 아야, 죽었잖아. 뭐해? 야, 얘 뭐하냐 얘. 아니, 야, 이걸 왜 싸워? 아니, 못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거 애초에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 맞잖아. 아, 버렸어야 되는데 이거.
존나 못해.
아, 이거 얘 진짜, 아, 홍 절대 하면 안 되겠다. 같이 망했어 지금. 아, Q가 안 맞네. 아, 아니,
너희도 크크크크크크크크 지나가던 동개가 씩 하고 죽겠다.
아, 이거 개망했는데요? 아, 이거 미드라도 이겼어야 되는데 top도 지고 있고. 아니, 애니비아 없, 없는 거보다 안, 아, 아니 필요가 없잖아 이거는. 애니비아가 심지어 씨에스 먹을라 그래. 왜 이러냐 얘. 먹지도 못해서 더 열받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맥없이 지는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에휴.
원딜 차이 뒤들 역전 가자 화이팅.
예?
오케이. 요번에 걸린 승리시 삼십삼만 원은 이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별, 별론가 보네요.
저놈 잡아라.
오마이시면 가능성 있는데 오경민이라 안되네.
패배.
원딜하지 마라 이병민아.
키.
약간 롤, 롤드컵 결승 전야제로 내일 웨이보 원딜이 이제 요 정도 어차피 너 아니어도 우승임 크크. 그러니까 좀 더 디버프를 건다 마인드죠.
백미야 화이팅하자. 승 이십만 추가지야.
안경다리 다시 맞추자 안경. 야, 눈 똑바로 봐 퍼킹 슈방바. 승리시 이십만 추.
이계인님
승리시 천원 축.
크다 이번 판. 롤 한 판에 사십칠만 천원? 이거 나에겐 생업이다.
근데 전판 미포한테 개발려서 미포한 거야.
아니요, 저 원래 미포 저 많이, 많이 하는데요. 야, 이걸 왜 들어가? 아니, 아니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이걸 왜 들어가? 피가 나 없는데. 야, 조심해, 야. 아, 자크라서 그냥 한번 죽겠다 마인드인가?
옥마유시.
일단 지금 이 집 마나 없거든요. 아씨, 총알 자꾸 걸려. 아, 수입 상태 불량. 이거 됐다. 그만. 아, 과유불급이라 하였거늘 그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불쌍한 중생들 뺄 줄도 알아야지 이 녀석들아. 언제까지 거기서 그러고 있을 터이냐. 여기서 한번 이득을 보았으면 뺐어야지 이 녀석들아. 에휴, 음, 음, 음. 얘 마나 없어. 아, 아,
집 못 간 거 개웃기네.
들어와 준다면 나야 thank you지. 아하이! 딜계산 지렸죠? 예, 회복 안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까지 개양호. 이거 이기자 얘들아. 이기자!
까비. 그래, 좋았어. 음, 시도 not bad였다. 이거 내가 좀 살짝만 각 더 열어가지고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그럼 그렇게 하지. 가만히 있어, 이씨, 그냥, 씨. 아이씨, 그냥, 아이, 불난 집에, 아이씨, 아이, 속담 뭐더라? 저 이번 판 티원 원딜 할게요. 저 이번 판 티원 원딜 할래요. 내일 전야제니까요. 저 오마유시 할게요. 교체요. 바꾸기로 했어요, 저는요.
시끄러.
저 그냥 웨이브 원딜 할게요. 저 웨이브, 웨이브, 저, 아씨. 야, 풍선껌 네가 왜 먹냐, 그걸 다, 야. 헐, 사슬쟁이님 이거 제 거셈. 아, 씨발 내 거라고 개새끼야. 둘 다 못 먹었잖아. 맞았다. 지는데 왜 날라갔냐 너. 아, 와, 아. 야, 이거 피오라 드리블 상당한데? 아, 씨발 그거 왜 발로 차, 개새끼야. 가발.
오방금 플래시 판단 미쳤다.
아. 아, 나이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뒤질래? 어? 야, 다 죽었는데 이거? 리신은 일단 살아.
해치웠나?
우리 풍선껌 죽디맛? 하. 하. 야, 뒤에 오는데 사일러스. 뭐야, 얘는 어떻게 어떻게 잡았어? 야, 이제 사일러스가 죽는다. 야, 이 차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작아져라 뿅.
어? 아, 이거지. 이 노래 이거 안 해주니까 좀 아쉬웠지? 느낌 있었다. 아, 야, 원딜 차이 오졌다. 이즈리얼 보세요. 영 킬 구 데스 진짜 나가고 싶었겠다. 저는 아까 그래도 일 킬은 했죠. 예.